오늘의 말씀 묵상 민수기 20장 1절에서 13절까지입니다. 민수기 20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40년 광야 생활을 거의 마치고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있는 시점의 이야기입니다. 그들은 가데스라는 곳에 도착했고, 이곳은 과거 정탐 사건이 있었던 곳으로 믿음의 실패가 반복된 장소입니다. 가데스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물이 없다며 모세와 아론을 원망합니다. 그들은 애굽에서 죽었더라면 더 좋았겠다라고 말하며 하나님께 대한 불신과 지도자에 대한 비난을 반복합니다. 모세와 아론은 회막에 엎드려 하나님의 뜻을 구했을 때 하나님은 반석에게 말하라, 그러면 물이 나올 것이다 하고 지시합니다. 그러나 모세는 말씀대로 하지 않고 백성에게 화를 내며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자 물이 나왔습니다. 반석에서 물은 나왔지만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시된 결과였습니다. 그 결과 모세와 아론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순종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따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성경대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성경대로 믿을 때 구원과 생명을 얻게 됩니다. 믿음과 구원이 흔들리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의 감정을 더 의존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감정에 따라 움직이면 누구라도 큰 실수를 하게 된다는 교훈입니다. 사람을 넘어지게 하는 돌은 보이지 않는 작은 돌입니다. 믿음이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일을 믿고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아멘.